며칠 만에 단두대 매치에서 다시 만난 워리어스 대 멤피스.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에선 골스가 멤피스를 이기며 팔 위를 확정지었으나 릅신의 클러치 삼 점으로 레이커스에게 아쉽게 패한 골스는 스퍼스를 이기고 올라온 멤피스와 또 한 번 외나무다리 매치에서 만났습니다.
It's a building process and the opportunity to play games that matter with the lights being the brightest.
안쪽으로 파고들다 수비 몰고 빼준 위긴스의 패스를 코너에서 베이즈모어가 득점으로 연결하며 골스가 선취점을 기록했으나 지난 패배로 복수의 칼을 갈고 나온 멤피스의 초반 경기력이 심상치 않았는데요. 특히 모란트가 베이즈모어와 루니의 수비 동선이 겹친 틈을 타 wide open 삼 점에 왼쪽 윙에서 공 잡고 스피드로 위긴스를 압도한 driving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초반부터 활약했습니다. 반면 골스는 시작부터 오늘도 턴오버가 발목을 잡았는데요. 그린과 위긴스의 사인이 맞지 않으며 브룩스에게 이 점을 헌납하더니 오늘 손에 기름을 바르고 나왔는지 이번엔 루니와 커리가 연이어 공을 놓치는 턴오버로 공격권을 날렸고 멤피스는 이 기회를 차곡차곡 득점으로 연결하며 초반부터 두 자리 점수차로 달아났습니다.
Reverse layup is good.
그나마 골스는 타임아웃 후 커리가 코너에서 헤지로 수비 두 명을 낚은 돌파로 오랜만에 득점을 올렸으나 반대쪽에서 토스카노 앤더슨과 맘먹고 아이소를 시도한 모란트,
Juan Toscano Anderson in the game, guarding. Nice move from
페이크에 이은 step-through로 앤더슨을 날리고 멋진 득점을 추가, 십삼 점 차를 만듭니다. 골스가 초반부터 이렇게 쉽게 무너지나 싶었던 이때
Curry's three-pointer. Oh! Toscano Anderson!
토스카노 앤더슨이 멋진 팁 덩크를 작렬시킨 데 이어 수비 세 명에게 둘러싸인 커리 대신 베이즈모어가 shot clock 직전 삼 점을 넣으며 에너지를 끌어올리자 커리도 응답하기 시작했는데요.
Curry, count it, and the foul!
감각적인 움직임으로 and one을 이끌어낸 커리는 이번에도 자렌 잭슨 쪽으로 공격을 하는데요.
Thanks. I really needed to see that. He made two corner threes as Curry.
Oh!
브룩스가 따라붙기 전 올라간 빠른 삼 점으로 이번엔 사 점 플레이를 완성하더니 수비 성공 후 이어진 속공에서 조던 풀의 패스를 받자마자 deep three를 시도.
Curry for three, puts it in! Curry erupting in the last couple of minutes, and it's a two-point game.
커리는 일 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십 득점을 쓸어 담았습니다. 거기에 방금 블락당했던 자렌 잭슨이 턴오버까지 범했고 이번엔 조던 풀이 커리와 같은 위치에서 잭슨을 앞에 두고 삼 점을 또 한 방 적중시키며 십삼 대 이 run을 달린 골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계속 당하던 자렌 잭슨이 이번엔 잘 파고들어 자유투를 얻어내며 멤피스가 일 점 리드한 채 일 쿼터를 마쳤네요. 이 쿼터 시작과 동시에 과감하게 올라간 멜튼의 삼 점을 시작으로 외곽슛이 불을 뿜은 멤피스였는데요. 골스에선 멀더가 backdoor cut-in으로 멋진 alley-oop 덩크를 만들긴 했으나 top에서 루니에게 sagging당한 발렌슈나스의 기습 삼 점은 물론 비슷한 느낌으로 루니를 유인한 후 여기선 베인에게 handoff 패스를 전달, 베인의 슛도 들어가며 멤피스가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골스는 위긴스가 앨런을 뚫고 발렌슈나스에게 세 번째 파울을 선사한 and one으로 발렌슈나스를 벤치로 보낸 후 주전들을 투입해 반격을 노렸는데요. 거의 수비 네 명에게 둘러싸인 커리가 반대쪽 코너에서 컷인하는 멀더에게 멋진 패스를 전달해 덩크를 꽂을 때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으나 또다시 골스의 턴오버 파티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벤치에서 나온 틸먼이 앞선에서 연이은 스틸에 이어 공격에서도 floater로 득점까지 올려주며 골스를 당혹해 만들었네요. 골스가 어이없는 턴오버로 허우적거리는 사이 계속 몰아친 멤피스인데요.
And unforced errors as Grayson Allen knocks down the three and the lead is back up to a dozen. Looking. <laughs> Oh, nice ball fake and lays it in with his offhand.
커리와 그린을 농락하는 자 모란트의 재치있는 pass fake에 이은 왼손 레이업에 이 쿼터 scene stealer로 나선 틸먼의 코너 삼 점까지 림을 가르며 멤피스가 이제는 십칠 점 차로 달아납니다. 십사 대 이 run을 허용하며 위기에 몰린 골스였으나 다행히 쿼터 마무리는 잘 가져갔는데요. 브룩스와 앨런이 순간적으로 베이즈모어에게 집중한 틈을 타 커리의 코너 삼 점이 깨끗하게 림을 통과하였고 조던풀도 어깨 흔들고 파고들어 도움 수비온 모란트 앞에서 터프한 점퍼를 성공시키며 십 점 차까지 좁혔습니다. 허나 수비 두 명 달고 다소 무리한 공격을 전개한 커리의 연속 점퍼가 빗나간 데 반해 자리 싸움 과정에서 조던풀이 넘어진 탓에 코너에 오픈된 앨런이 경기 두 번째 삼 점을 적중시키며 십삼 점 차로 전반을 마쳤네요. 삼 쿼터 시작과 동시에 박스아웃을 소홀히 한 베이즈모어 때문에 putback 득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흐름이 나쁘지는 않았던 워리어스였는데요.
Nice little floater.
좁은 지역을 파고든 브룩스의 볼을 스틸한 후 속공을 전개한 베이즈모어가 블락을 피하는 센스 있는 reverse 레이업에 paint zone에서 루니와 볼을 주고받다가 가까스로 넣은 그린의 플로터 득점.
Green flips it up and in.
여기에 멤피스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 만만한 모란트와 잭슨 주니어 쪽을 파고든 커리가 스텝을 길게 밟은 레이업도 올려놓으며 다시 십 점 차를 만듭니다. 물론 여전히 턴오버 관리가 안되며 속공에서 모란트에게 득점을 허용한 골스는
Defends, and it still gets to go.
사 대 오 outnumber 상황, 열심히 뛰어도 모자랄 판에 서로 수비를 미루다가 오픈 찬스를 허용하는 등 아쉬운 모습으로 모란트에게 연속 삼 점을 허용하며 흐름을 내주었습니다.
Knocks down another three.
하지만 이번에도 쿼터 마무리는 잘 가져간 워리어스인데요. 오랜만에 나온 커리의 삼 점을 시작으로 평균 회귀한 멤피스의 슛이 말을 듣지 않는 사이 빠른 공격을 전개, 속공에서 연속 득점을 올리며 골스가 한자리로 점수차를 좁힌 채 사 쿼터에 돌입합니다.
Rebound tipped. Poole throws it ahead. Curry. Curry on the drive. Up and under, and gets it to go.
How about that finish by Curry? My goodness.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경기인 만큼 사 쿼터 이른 시간에 주전들이 투입되며 긴장감 넘친 양팀의 시속 게임이 이어졌는데요.
Brooks jumper. Got it. That's what I do. I score at crunch time. <laughs> Poole pass inside to Curry. Curry draws a foul. Shot's good. And one.
커리가 먼저 경기 내내 귀찮게 한 브룩스에게 서커스 turnaround 레이업으로 and one을 얻어낸 후 스크린 걸고 순간적으로 밖으로 빠져나와 패스를 건네봤습니다.
Curry fakes, fires, three-pointer. It's good.
Pump fake 후 다소 불안정한 자세에서 시도한 삼 점까지 적중시키며 골스가 금방 역전할 것 같은 분위기였으나 멤피스에서 또 모란트가 등장했는데요.
Puts it in. Ja Morant.
Clutch from three.
경기 다섯 번째 삼 점에 이어 수비 찍고 슛을 노린 커리의 패스까지 스틸, 빠른 스피드로 달려가 자유투를 얻어내며 리드를 지켰습니다.
As Green holds on to Morant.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골스는 커리에 이어 위긴스도 공을 흘리는 턴오버를 범했고 이어진 공격 모란트가 침착하게 줄듯 말듯 수비와 간격 유지하다 시도한 플로터로 연속 득점을 기록합니다. 이에 커리도 반격을 준비했으나 만만치 않은 브룩스는 물론 그 뒤에 이중 삼중으로 둘러싸고 있는 멤피스의 수비에 고전하며 슛 대신 오픈된 동료들을 찾았으나 동료들의 이 오픈 삼 점이 연이어 림을 외면했습니다. 커리와 다르게 계속 좋은 공격을 전개한 모란트, 스크린 빠져나와 절묘한 위치에서 올려놓은 플로터가 또다시 림을 가리며 구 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과연 골스의 이번 시즌은 이렇게 허무하게 마무리되는 걸까요?
First half. Curry, good look for three. It's good. Steph Curry, a big three-pointer, and it's back to six. Morant, another three. Not that time. Valanciunas, two tips misses, knocked out of his hands, and he's fouled. Brooks meets Curry right at the half court. Backdoor stolen by Kyle Anderson. Anderson finds Valanciunas, has the height advantage and takes advantage. Valanciunas, just his third field goal. Now on the drive, goes inside, shot's good, and the foul. Jordan Poole attacks the basket and a chance for a three-point play. Kyle Anderson out there for Memphis. Morant gets it back, leans in. Scoop shot is good. A beautiful play from Morant. He's got thirty-one. A twenty-one-year-old Ja Morant. Some spectacular plays. Draymond Green gets inside, tried to draw a foul. As soon as he crosses half court, Draymond Green down the lane. Layup, shot is good. Curry comes the other way. Curry, Toscano Anderson back to Poole for three. And a foul called on the three-point attempt. Ja Morant to the rim. Layup is no good. Rebound taken by Wiggins. Curry on the drive. Curry inside, missed it, but fouled. And Steph Curry will shoot two free throws and a chance to tie the game. Seven on the twenty-four. Anderson drives inside. He's fouled. Shot won't go. Pass to Poole. Poole fakes a three, trying to draw a foul, gets it back. Poole inside, clutch inside to Wiggins. He ties the game. Anderson drives back out. Three-pointer. twenty-four second violation. Five seconds remaining. Curry makes his moves, finds Green. Green drives down the lane. The floater's up. No good. Overtime.
But Draymond almost seemed like he was trying to make a play instead of score the basketball.
Minutes tonight. Conditioning a factor here down the stretch.
Curry pulls back a two-pointer. Got it. thirty-nine for Steph Curry. Spins, throws it, deflected. Ball goes to Tillman, out to Allen. Hits the three. Dangerous pass by Curry and a turnover.
Morant back to Allen, tries another three, puts it in! Back-to-back threes from Grayson Allen. Wiggins backs in, up top to Green, left wide open. Connects! Clutch three from Draymond Green. Three-pointer Morant. Rebound Wiggins. Bounces twice, won't go. Toscano Anderson the rebound. Poole for three. Bang! Morant gets in the paint, stops, kicks it back out in the corner. Tillman for three. Puts it in as the shot clock expires. Xavier Tillman, what a performance off the bench. Toscano Anderson to Wiggins. Wiggins tries a three. Way off, and Morant the rebound. Curry with five fouls, shot clock at three. Morant gets inside, a little push shot is good. thirty-three for Ja Morant and a three-point Grizzly lead. Back out to Green. They go to Jordan Poole. Poole dribbling, lost it out of bounds with twenty-seven point nine remaining. Morant makes his move, spins in the paint, turns, puts it up, puts it in. Ja Morant knocks it down. It's a five-point game with four point five remaining. Poole, corner three. It's good. Knocks down the three with two point two remaining. It's back to a two-point game. Looking to help out on ball denial. Anderson looking, finds Bane. Bane inside. He throws it down. And that will do it. They eliminate the Golden State Warriors. And the Grizzlies will now play the Jazz in the first round starting on Sunday.
연장까지 가는 접전 승부 끝에 결국 마지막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따낸 팀은 구 위 멤피스였습니다. 커리는 멤피스의 집중 수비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서커스샷을 포함 삼십구 점을 기록하며 오늘도 득점에선 제 몫을 해주었지만 너무 많았던 턴오버에 조던 풀을 제외 나머지 동료들의 외곽슛도 말을 듣지 않으며 아쉽게 무너졌습니다. 골스가 워낙 인기팀이다 보니 전반적으로 콜이 다소 골스에게 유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 거기에 사 쿼터 동점 상황, 마지막 공격 장면이나 연장에서 리드를 잡았을 때 조금만 침착하게 공격을 전개했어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기회들을 살리지 못한 골스네요. 멤피스에선 삼 점 커리어 하이인 다섯 개에 성공해 클러치 집중력이 인상적이었던 자모란트의 삼십오 점 퍼포먼스가 가장 돋보였지만 모란트 못지않게 벤치에서 나와 이십삼 점, 칠 스틸, 이 블락을 합작하며 공수에서 scene stealer 역할을 해준 틸먼과 그레이슨 앨런의 활약, 그리고 경기 내내 커리를 귀찮게 한 딜런 브룩스의 수비 공헌 역시 빼놓으면 섭하겠네요. 이로써 치열했던 플레이 인 토너먼트를 끝낸 엔비에이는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플레이오프에 돌입하는데요. 내일 또 꿀잼 경기들이 새벽부터 기다리고 있는 만큼 저도 업로드 매니지먼트 없이 더 빠르게 작업해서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